세 번째 주인공은 믿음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살다가 믿지 않는 남편을 만나며 고난을 겪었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인내하면서 응답의 축복을 받은 홍혜경 권사입니다.
저는 일찌감치 이름도 빛도 없이 교회를 섬기시던 할아버지 장로님과 할머니 권사님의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교회를 놀이터 삼아 다녔습니다. 소위 말하는 모태신앙인 거죠. 학창시절 수련회 때 뜨겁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만져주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첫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또한 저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정말 없어서는 안 되시는 분, 하나님은 늘 내 곁에 계시는 분, 하나님은 늘 내 삶을 인도하는 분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교회 안에서 나름 열심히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또한 평탄하게 잘 살아왔었는데 대학 3학년 때 미팅을 통해 만난 사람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저랑 결혼하기 위해서 또한 제 마음을 얻기 위해서 또한 부모님에게 점수를 따기 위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닌 듯 했지만 그것도 그때뿐이더라고요. 남편은 워낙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술로 인해서 많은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잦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싸움은 꼭 주말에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편 입에서 어떤 말이 나왔냐 하면 내일 교회 아무도 가지 마. 아무도 문 밖에 나가지 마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불안에 떨고 있는 딸아이들을 달래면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는 말씀으로 저를 위로해 주시고 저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두 아이들이 아기 때부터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반주자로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또 하나의 고민거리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시댁이 믿지 않는 집안이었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고 있었거든요. 저는 모태신앙이라 한 번도 제사 지내는 걸 본 적도 없고 제사 음식 만드는 걸 본 적이 없어서 그 제사 문화가 저한테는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그렇다고 음식을 만드시는 어머니를 도와드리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옆에서 음식을 도와드리면서 저는 영적 갈등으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30년 가까이 어머니와 제사 문제를 놓고 기도해왔습니다. 어머니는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은 암투병 중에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도 하셨지만 제가 근무하는 양로원에 오셔서 같이 생활을 하게 되셨는데, 그래서 어머님 모시고 수요 예배도 가고 금요 예배도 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제가 기도해오던 제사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냐 하면은, 이제 제사 지내지 말고 애미가 하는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지금까지 내가 기도해오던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제가 믿지 않는 남편을 만나서 영적 갈등으로 너무너무 힘들었기에 저는 두 딸아이의 배우자를 놓고 크리스찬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으로 큰딸은 목사님의 아들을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작은 딸 또한 믿음의 청년을 만나 결혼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정말 놀라움을 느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믿음의 가정을 꾸려나가는 두 딸을 볼 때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바라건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교회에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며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권사님, 믿음의 가정에서 자리하다 보니까 교회를 놀이터 삼아 그래서 모태신앙으로 성장하셔서 그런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하나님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어요.
네. 네.
남편분을 위해서도 지금 기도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시어머니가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응답받은 게 있기 때문에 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남편은 저를 만날 때부터 계속 교회를 왔다가 또 쉬었다가 왔다가 쉬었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는 손자들이 있으니까, 손녀들이, 예쁜 손녀들이 있으니까 손녀들의 손에 이끌려 나와서 <laughs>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깊이 뿌리를 내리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멘입니다. 우리 손녀들이 할아버지 교회 가요. 그러면 가는 거지 뭐.
네. <laughs>
그렇죠? 또 그렇게 교회 땅을 밟다가 언젠가 정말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정말 믿음의 가정에서 지금 신앙생활하고 계시는 따님 김은미 집사님이 나와 계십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집사님, 어머니의 간증을 들으시면서 과거에 많은 또 기억들이 생각나셨을 것 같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간증을 들으셨는데 간증 들으면서 어떠셨어요?
엄마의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어린 시절 아빠께서 술을 드시고 오시면 절대 교회 가지 말라, 문 밖에도 나가지 말라 이런 말씀하실 때마다 저는 진짜 하나님께 정말 믿는 가정이 돼서 저희 아이들은 그러니까 교회 편하게 다니고 정말 교회를 놀이터 삼아서 잘 자랐으면 좋겠다고 기도했는데 지금 현재 저희 아이들은 정말 교회에서 놀이터 삼아서 교회 안에서 자라나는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렸어요.
네.
또한 그리고 엄마께서 어떠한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도 30년 동안 진짜 피아노 반주를 놓지 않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도 어떠한 시련이 온다 해도 제가 맡은 사역이나 교회를 떠나지 않고 믿음 생활을 잘 해 나가야겠다고 더욱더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요. 또 어머니의 간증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런 제사 문제는 걱정이 없잖아요.
네.
그죠?
네.
어때요? 어머니 기도가 있었기 때문인데 어떻게 느낌이 오세요?
네. 정말 어머니의 기도는 대단하다는 걸 느꼈어요. 옛날부터 어머니의 무릎 기도는 정말 대단하다는 말을 들었는데 엄마께서 정말 항상 눈물 흘리면서 시댁 식구들, 시댁 가족들을 위해서 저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엄마의 기도 덕분에 이렇게 제사 문제가 해결되었구나.
네. 네.
이제 정말 저희 작은 아빠나 고모들, 저희 아빠도 이제 교회 인도하신다면 함께 와서 명절 때 추도 예배를 드릴 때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더욱 좋겠다는 그런 제 기도가 있어요.
네. 기도 제목이 있죠.
네.
아까 고백하기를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믿음을 지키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찬양이 있잖아요.
네.
어떤 찬양의 은혜가 되시나요?
저는 김석균 목사님의 겸손이라는 찬양요.
이 찬양 왜 은혜가 되세요?
네. 이 찬양을 제가 듣고 부르는 가운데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오직 모든 것은 주님의 뜻에 의해서 가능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낮아져서 겸손해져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찬양의 가사 내용이 제 삶의 고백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그래요. 우리 권사님 정말 30년 동안 많은 응답 받으셨는데 응답의 비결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겸손히 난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면 하나님 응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이 겸손함으로 늘 승리하길 바라면서 제가 찬양 선물해드릴 텐데요.
네.
겸손한 가운데서 더 많은 기도 응답 받는 가정 되시라고 우리 두 분께 힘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